안녕하십니까, 캐스터 배성재입니다. 박문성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네, 오늘 경기 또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 스타들도 오늘 많이 나올 경기인데 상당히 재밌을 것 같습니다.
세르히오 아구에로, 티아고 실바, 스티븐 제라드. 크로스 올라옵니다. 네, 여기서 잘 대처할 수 있을지. 안토니오 디나탈레, 세르히오 아구에로. 스스로가 가장 잘 알고 있겠죠. 굉장히 아쉬워합니다.
그렇습니다. 이런 선수가 아닌데 이번 플레이는 좀 아쉬웠네요. 네, 이 선수 오늘 좀 많이 뛰었어요. 이 배려 차원에서요. 아무래도 좀 이제 교체를 시켜주는 것 같네요.
파브레가스. 완전히 열렸습니다. 네, 경기에서 승리할 때는 저런 수비가 꼭 나오죠. 이 어려운 상황에 기막힌 태클이 들어갑니다. 공에 닿기만 해도 대단한데 이걸 잡아내는군요. 네, 커버 플레이가 좋았습니다. 자칫하면 골을 허용할 뻔했습니다. 캐릭, 아구에로. 자, 찬스로 연결될지. 야, 마무리가 되지 않는군요. 이 상황에서 이걸 놓치는군요.
야, 이 평소와는 좀 다른데 스스로도요. 좀 어이없는 표정이네요.
세스크 파브레가스. 두 팀 간의 전력차가 거의 없다고 보기 때문에 리버풀은 오늘 최선을 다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스티븐 제라드, 팔카오. 리버풀은 잉글랜드에서 리그 우승만 18번을 했습니다. 정말 대단한 역사였는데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에서 그 역사가 바뀔 때까지만 해도 거의 전인 미달의 기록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제 보면 리버풀이 마지막에 리그 우승한 것이 이제 1990년이에요. 좀 이제 오래됐죠.
네.
리버풀이 좀 더 이제 강하게 치고 올라가려고 한다면 다시 한번 이 우승 횟수를 좀 추가를 해야 합니다.
자, 공간 만들어냅니다. 들어갑니다. 월드컵에 어울리는 멋진 골! 그림 같은 마무리입니다. 이 찬스를 절대 놓치지 않는 킬러의 본능을 보여줍니다.
야, 이 마무리 능력이 아주 대단한 선수인데 뭐랄까 이 골 넣는 감각이요. 아주 뛰어나요.
멋지게 차단합니다. 자, 뭔가 만들어집니다. 자, 머뭇거리면 안 되겠습니다.
방겔란 수비수가 간파합니다. 멋진 차단인데요. 리오넬 메시, 헐크, 마지오, 리오넬 메시, 위협적인 크로스, 동점골이 나옵니다. 동점골 기록합니다. 대단한 celebration도 기대됩니다.
야, 뭐 이 선수 지금 기쁨을 주체하지 못하네요. 네.
자, 동점골과 함께 또다시 백중세입니다. 세르히오 아구에로, 존 테리, 디나탈레. 자, 수비수가 슈팅을 막아내는군요. 자, 수비 맞고 아웃됩니다. 코너킥. 헤딩! 골! 이게 바로 월드컵의 골입니다. 전반 종료 휘슬 울리기 직전에 골이 나옵니다. 경기 내용으로 봤을 때도 리드할 만했는데 결국은 주도권을 쥐고 라커룸에 들어가는군요.
이게 아주 의미가 있는 것이요. 이렇게 되면 후반전도 유리하게 이끌고 갈 수가 있거든요.
네, 디나탈레. 가로채기 구아린. 네, 아, 저희 생각과는 다른 결과가 나왔습니다. 끝까지 끌고 갑니다. 자, 수비 압박이 45분간의 각축전. 자, 전반전이 종료됐는데 자, 어떻게 보셨는지요? 한눈에 봐도 끌려가고 있는 이유 역시 수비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야, 이 수비가 이래서는 어떻게 버티기 어렵죠. 이거 좀 아닌 것 같아요. 네.
팔카오, 요나르네 리세. 네, 인터셉트. 오늘 경기 상당히 폼이 떨어져 있습니다. 클로제. 자, 좋은 움직임. 아이, 위험한 순간인데요. 태클 시도 페널티킥이 될 뻔했습니다. 안토니오 디나탈레. 슈팅 기회! 위협적인 슈팅. 자, 한 골 넣고 또 한 번 노리고 있습니다.
네, 일단 시도 자체 아주 좋았어요.
카림 벤제마, 호날두, 팔카오. 아, 노련하게 팔카오가 수비 따돌립니다. 어드밴티지 앞, 의심의 여지가 없습니다. 프리킥. 자, 프리 그대로 막아냅니다. 골킥 되겠습니다. 리오넬 메시, 키퍼가 잡아냅니다.
아, 아주 뭐 과감하게 몸을 던졌는데 좋았습니다.
자, 골키퍼가 자신이 직접 공을 몰고 미드필드까지 진출합니다. 윙어에게 패스. 미로슬라프 클로제. 기회인데요. 네, 포스트를 때립니다.
리오 퍼디난드 정확한 태클. 벤제마. 키퍼가 순간 깜짝 놀랐을 텐데요. 중거리 슈팅. 자, 공중으로 동료에게 연결됩니다. 콤파니. 세르히오 아구에로. 팔카오. 다시 한번 공격 기회. 퍼디난드. 카림 벤제마. 파브레가스. 클로제. 브레데 한겔란트. 콤파니. 존 테리. 아구에로. 디나탈레. 자, 리턴 패스 돌려받을 위치를 잘 잡고 있습니다. 자, 날립니다. 자, 수비가 걷어내면서 코너킥 선언됩니다. 뱅상 컴파니. 한 골 차로 앞서고 있는 리버풀. 자, 스코어에는 아직 변화가 없습니다. 세르히오 아구에로. 자, 공간 열렸습니다. 아, 대단한 패스입니다. 좋습니다. 크로스바 맞고 나옵니다. 팔카오. 아, 수비 피지컬이 좋습니다. 공격석에서 공 뺏어냅니다. 반칙은 아닌데요.
There will be at least an extra 2 minutes of added time.
메시. 자, 드로잉. 기막힌 찬스. 네, 자, 수비가 크로스를 잘 처리합니다. 안쪽 밀어주기. 자, 골 기회. 네, 위협적인 크로스가 될 뻔했지만 위기 잘 넘겼습니다.
Ladies and gentlemen, I'm sure you'll agree it's been a cracking game of football.
종료 휘슬 울리면서 경기가 끝납니다.
Now let's